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 대신 죽으신 분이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담당하신 분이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었기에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담당하신 우리 예수님께 우리 진심으로 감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신 객관적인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 사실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하는 어떠한 이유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으라 말하는 그 성난 군중 앞에서 고백했던 바와 같이 예수님에게는 죽어야 하는 어떠한 죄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죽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그리고 말로 알 수 없는 조롱과 모욕을 당하셨고, 그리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고, 그리고 죽으신 이후에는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구원자로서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나의 죽음이 될 수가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2000년 전에 유대 땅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나와 연관이 되어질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은 죄의 전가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제사나 그리고 신약시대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이나 두 가지 모두 다 죄 지은 자가 직접 죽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상은 달랐지만 구약시대에는 짐승이 대신 죽었고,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속의 죽음이 죄 지은 자의 죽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의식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저 짐승이 바로 나의 죄를 대신 짊어졌다고 하는 인정이 있어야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 때 반드시 죄인이 자신이 가져온 짐승의 머리에다 손을 얹고 하는 의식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의 죄를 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짐승을 잡아 죽일 때 그 짐승이 나의 죄를 뒤집어 쓴 짐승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무 짐승을 잡아 하나님 앞에 제사로 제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죄 지은 자 그 자신이 가지고 온 그 바로 그 짐승을 잡아서, 그리고 나의 모든 죄를 고백했던, 손을 얹고 고백했던 그 짐승이 바로 죽는다. 그것이 바로 내가 가지고 온 짐승이다. 나의 죄를 뒤집어 쓴 짐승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제단에 드려져 죽는 그 짐승이 자신의 짐승이라는 확인과 인정이 있게 되어질 때 그 사람의 죄가 온전히 짐승에게로 전가되어지는 것이고, 그 짐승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죄악이 사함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는 과정도 구약의 제사와 똑같은 과정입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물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한 모든 조건을 완성하셨어도 예수님의 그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 되게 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그 죽음이 나의 죽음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정말 나의 죽음, 예수님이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바로 나의 죽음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인정하면 예수님의 그 죽음이 우리의 죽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거절해버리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죽음이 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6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냐면 그를 믿는 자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를 믿는 자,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18절 말씀에도 보면 그를 믿는 자는 뭐를 받지 않는다고요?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은 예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죄를 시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 죽을 짐승 앞에 자신의 그 모든 죄를 고백하듯이 우리를 위해 죽으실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시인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예수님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나와 상관없는 죽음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앞에 내 모든 죄를 고백했을 때 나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이 곧 나의 죽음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해결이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 믿는 것과 그리고 우리의 죄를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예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 속의 구원의 이야기가 우리 자신들의 현실이 되게 만드는 일이, 그것이 바로 믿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갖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지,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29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겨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요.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보다 귀한 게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일은 다른 것이 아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곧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믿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 오늘 성경은 믿지 않는 행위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중반절에 보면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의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왜 심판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믿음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 하나님이 요구하는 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보는 건 오직 믿음 하나밖에 보지 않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 하나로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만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구원의 길을 따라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14장 23절 말씀에도 보시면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는 말씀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믿음이 빠지면 그것은 껍데기만 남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할지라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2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앞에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만, 그러나 이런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들은 말씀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을 결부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 이야기를 할 때에 그 말씀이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말씀이 아니라, 아, 그렇구나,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구나, 아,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은 이런 것이구나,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하고 그것을 나의 믿음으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효력 있는 말씀이 되어서 나의 삶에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요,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어떻게 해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직접 하셨던 말씀입니다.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옮길 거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믿는 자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고 그분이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내가 정말 믿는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 죽지 않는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 될 것이 아니에요. 되어진 거예요. 지금부터 영원한 삶이 여러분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너무너무 간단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이 간단한 일이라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복잡하고 너무너무 힘든 그 구원의 과정을 다 이루어 놓으시고 우리에게는 뭐만 요구하시는 거예요? 믿을 것만 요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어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래 맞아. 예수님이 다 하셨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고난받으셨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채찍에 맞으셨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와 물과 피를 다 흘리셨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할 일은 없어. 내가 그분만을 믿으면 되지. 내가 그분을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되지. 이제는 내가 그분을 위해서 살면 되는구나. 그것을 인정하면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영원한 생명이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형 언도를 받고 죽을 날만 기다리는 죄인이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미 사형 언도를 받았고 나는 이제 오늘 죽으나 내일 죽으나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그 사형수가 자기의 구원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어갈 때에 그들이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나 할 것 없이 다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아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셨다면 아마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최소한의 요구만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모세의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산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죽어가는 그들이 할 수 있는 그 당시의 방법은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고개를 돌려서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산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살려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도 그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사는 날이 달라지더라고요. 말기 암이 걸려서 의사가 한 달밖에 못 산다 할지라도 그 스스로 마음을 고쳐먹고, 아니야, 나는 더 살 수 있어, 나는 내 삶을 바꿔서 내가 더 살 수 있다라고 마음을 먹는 자는 여러분 더 살더라고요. 우리 영혼의 질병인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영혼의 구원자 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으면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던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살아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러분들은 두 가지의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아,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럴까? 그렇게 마음의 의심을 품으며 믿지 않는 분이 계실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아, 그렇구나, 정말 그렇구나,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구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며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저는 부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믿으시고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에는요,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
믿음 없는 신앙은 그것은 껍데기뿐인 신앙입니다. 그러나 신앙에 믿음을 결부시키기 시작할 때 우리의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놀랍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임하게 될 것이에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서 여러 곳에서 기웃기웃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주는 평화를 얻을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주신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인생 가운데 정말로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구원의 확신과 기쁨이 샘솟듯 솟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실재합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손에 있는 책이 펴질 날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 들린 그 책 안에는 우리가 살면서 지은 수많은 일들이 그 안에 다 기록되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행한 대로 그 하나님의 손에 들린 그 책 속에 들린 우리가 행한 삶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분 너무나 자세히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만큼 내세의 삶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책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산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아 쳐다보지 않으므로 그들이 죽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성경의 이 메시지를 무시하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스스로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자들이 오늘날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을 좌우하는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꼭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확신하셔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술로 고백하셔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다 이르게 되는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